진짜 바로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종교와 교주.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누구의 뜻인가? 종교는 무엇이며 종교의 교주는 누구인가? 그리고 세상 지식으로는 기록된 말씀의 뜻을 왜 알지 못하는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결과는 어떻게 다른가? 종교는 으뜸가는 교육이라는 뜻이다. 그러면 종교는 누가 만든 것인가? 종교는 신, 성령이 만든 것이다. 그 증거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2절에 있다. 그리고 종교의 교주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는 카톨릭 교회를 천주교라고 하는 것과 같다. 종교인에게 교주라는 칭호를 붙이는 것은 불법이며 비진리가 된다. 신흥교회이든 전통교회이든 간에 교회 대표가 교주가 될 수 없다. 예수교는 예수가 교주라는 뜻이며 천주교는 천주가 교주인 것이다. 이단은 대개 상대를 핍박하기 위해 교주라는 명칭을 쓴다. 그러나 그 말을 한 그 사람이 이단이며 비진리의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나타낸 것이다. 그 예로 포도원 주인으로부터 포도원을 맡았다 하여 포도원 주인이 될 수 없다. 대한예수교 어떤 교회라는 간판을 붙였으면 이 교회의 주인, 곧 교주는 예수님이 된다.
예수교라고 밝힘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 담임에게 교주라는 칭호를 붙인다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짜 신앙인임을 알아야 한다. 교회 대표, 담임, 목사, 장로 등으로 또는 성명으로 호칭해야 한다. 교회와 성도는 신, 성령의 뜻대로 해야 한다. 이것이 신을 믿는 신앙이다. 사람이 세상 지식이 많다고 해서 기록된 신서의 뜻을 바르게 깨달을 수는 없다. 그리고 신이 예언한 것은 그 신이 이루는 것이며 그 신이 예언한 것은 그 신이 이룬 후 그것을 알려줌으로 알게 된다. 경서의 많은 내용 중에는 역사, 교훈, 예언, 성취 등이 기록되어 있고 이중 예언은 아직 이루지 않은 것이므로 이룰 때가 있다. 미리 기록하신 뜻은 이룰 때 보고 믿게 하기 위함이다. 바로알자 신천지.